안녕하세요. 웅찬아빠입니다. 오늘은 라이브 방송을 처음으로 시작하기 위해서 테스트 중입니다. 이곳은 지금 방이고요. 저희 28일 날에 라이브 방송할 예정이고요. 고성으로 가요. 고성. 저희 집에 이 방이 뭐 제가 작업하는 공간이고요. 예전에 제가 쓰던 릴인데 3000번짜리. 아, 진짜 오래됐어요. 이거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때 낚시방에서 한 3만원 주고 샀나? 되게 무겁고 이거를 쓰다가 이거를 이제 더 이상 쓰지 않고, 뭐 이거는 나이트 게임 할 때 이거는 2000번짜리인가? 다이아에서 저렴하게 한 10만원 주고 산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누워낚시나 이렇게 선상이나 이제 뭐 갯바위, 방파제 이렇게 낚시 하는 영상 몇 개 올려놨는데, 누워낚시도 재밌고, 원투 낚시는 조금 해봤어요. 주로 거의 누워낚시를 해왔고요. 그런데 지금 이제 제가 누워낚시도 하지만 찌낚시를 이제 하고 싶어가지고 큰맘 먹고 지금 조끼 하나 샀습니다. 조끼. 시마노 한 40만원 주고 구입했어요. 40만원 주고. 이렇게 이런 거.
<clears throat> 그리고 낚싯대는 이제 찌낚시 전용, 뭐 그렇게 비싼 거 살 필요 없을 것 같아 가지고 뭐 제가 주로 대상어들이 전갱이, 학꽁치, 그리고 고등어, 그런 종류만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뭐 동해에서 이제 낚시하려면 그래도 한 2호 대는 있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요게 이제 용성 이제 파독인데 이게 가성비가 되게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한 15만원 정도 주고 구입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거 릴은 이제 4000번짜리 다이아인데 정확히 제품명은 모르겠어요. 이거 제 기억으로는 4000번짜리 한 50만원 주고 구입했던 것 같아요. 이거 뭐 저기 루어로 이제 사용을 했는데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거의 주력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밥, 약간 또 찌낚시는 또 밑밥을 이제 뿌려야 되니까 뭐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뭐 제가 이 강릉에서 그냥 낚시방 가가지고 제일 저렴한 거 샀어요. 오늘 뭐 테스트로 그냥 영상 올린 거라서 그냥 뭐 거의 뭐 구독자 없기 때문에 신경을 크게 쓰진 않습니다. 뭐 테스트로 이제 제가 테스트로 영상 올리는 거니까 뭐 보실 분들은 그냥 보셔도 되고, 구독자가 좀 있어야지 누가 보지 않겠어요? <laughs> 재미로 이제 올리는 거니까.
근데 저는 이제 궁금한 게 <clears throat> 제가 루어 낚시 하면서 이제 합사를 쓰거든요. 합사를 쓰는데 찌낚시는 저기 나일론줄 뭐 저기 카본이나 이런 걸로 사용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낚시 원줄도 지금 이게 나일론 줄인가? 이것도 낚시방 가가지고 그냥 한 3만원 주고 산 건데 이거 뭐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어요. 한 2.5 정도 되는 원줄이고요. 그리고 또 찌낚시는 또 이렇게 카드채비, 예, 카드채비가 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구입했어요. 은근히 찌낚시가 몇 번 해보니까 재미는 있는데 신경 쓸 게 좀 많아요. 그러니까 생각도 좀 많이 해야 되고. 그렇죠. 이제 뭐 쇼크리드를 제가 예전에 <clears throat> 루어 낚시 할 때 쇼크리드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합사로 그냥 그대로 그냥 누워 달아가지고 그냥 했었고요. 그런데 이제 뭐 찌낚시 같은 경우에는 뭐 원줄에다가 그 목줄을 이제 달아가지고 목줄도 필요하더라고요. 목줄도 필요하고, 그 찌낚시다 보니까 이제 뭐 구멍찌 같은 거, 뭐 막대찌, 뭐 구멍찌, 뭐 여러 가지 찌들이 많아요. 찌도 달아야 되고, 뭐 찌 달기 전에 이제 뭐 반유동 같은 거 하려면 그 뭐 반달구슬 룰인가? 그것도 이제 먼저 반달구슬도 이제 체결해야 되고, 반달구슬이, 잠깐 제가 태클 박스를 샀어요. 태클 박스를 샀는데 지금 이거는 뭐 뽕돌도 이것도 필요하더라고요. 찌낚시가 많이 필요해야지, 찌낚시. 그리고 아이고, 예. 예, 태클 박스에 이렇게 안에 이제 그 찌낚시 할 수 있게끔 뭐 이게 반달구슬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거 저기 막, 이게 뭐지? 멈춘구인가? 이게 뭐 저기 뭐 조수구멍 뭐 그런 것 같아요. 이거랑 이제 뭐 돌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뒤쪽으로 이제 돌리면, 일단 제가 좋아하는 게 이제 고등어, 뭐 학꽁치, 뭐 그런 거예요. 학꽁치, 고등어. 그리고 뭐 있지? 뭐 전갱이랑 뭐 전어, 요런 이제 바늘이에요. 이제 학꽁치 바늘도 지금 잘 보이나 모르겠지만 이게 좀 빨간 색깔 요게 지금 학꽁치 바늘인데 되게 작아요. 되게 작고, 옆에 요거는 요거는 이제 그 감성돔 저기 3호 바늘이고, 뭐 요것도 뭐 이것도 학꽁치 같아요. 학꽁치에도 뭐 써도 될 것 같고, 요거보다는 요게 좀 사이즈가 작고, 요거보다 사이즈 더 작고, 얘가 더 작고, 뭐 이렇게 수납을 했어요. 앞으로 여기다가 또 수납을 몇 개 더 할 것 같은데, 아직은 이 찌낚시 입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갖고 다녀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찌낚시가 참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찌 파우치인데, 이 찌 파우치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있습니다. 찌 파우치. 열어볼까? 이게 지금 반유동 채비 구멍치예요. 그래서 이 구멍치도 잠시만요. 한번 열어볼까?
그냥 뭐 사출로 되어 있는 뭐 전자찌라고 해야 되나? 여기 안에, 이 안에다가 이제 저기 집어등 같은 그런 거 야간에 할 때 이렇게 여기 안에다가 이제 미리 꼽아 놨어요. 미리 꼽아 놨고, 뭐 1.0, 1.0이고, 뭐 1.5도 있고, 뭐 2.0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3호, 3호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무슨 저기 뽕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야? 뽕돌이죠, 뽕돌. 뽕돌이라 불러야 되나? 뽕돌인데 <clears throat> 이것도 이제 다 요거 맞게끔 채비를 이렇게 해야지 채비가 내려가고, 뭐 이런 건 이제 다 이제 이렇게 체결을 다 해야 돼요. 이렇게 좀 복잡해요. 예. 복잡하긴 한데 이게 참 이 누어 낚시도 재밌지만 이 찌낚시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거 좀 어려운데 계속 해볼 예정이에요. 먼저 반달 구슬을 먼저 원줄에다 달고, 그 다음에 달고 이제 이게 구멍찌, 요 구멍찌도 달고, 이제 구멍찌를 이제 저기 해서 이제 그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안에 뭐 동그란 무슨 저기 고무로 되는 거, 그런 것도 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찌 멈춤 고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요거 하고 돌에 묶고, 그리고 이게 저기 뽕돌, 예, 찌에 맞는 이제 부력에 맞는 2.0, 1.0 뭐 이런 거. 일단 얘는 이제 뽕돌하고 얘하고 찌는 여기다가 이제 파우치에다가 이제 함께 이렇게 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태클 박스, 이런 거는 바늘이랑 이렇게 채비할 때, 이렇게 채비할 때 얘도 이렇게 해가지고 파우치 담아서 이 조끼에다가 이렇게 수납하고 갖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수납해서.
오늘은 그냥 테스트 하는 기념으로 <clears throat> 영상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 앞으로는 계속 라이브로 영상을 올릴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라이브는 아니더라도 그냥 영상을 좀 적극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잠깐만 끄는 방법이 어떻게 되지? 저장, 아, 이렇게 해서 그냥 저장 누르면 되나? 어? 저장 눌렀는데? 아닌가? 이건 뭐지? 영상을 어떻게 끄지? 이건가? 아, 여기 있구나. 종료.